기타 Q&A. Q. 반려동물의 분리 불안이 심합니다. 줄이는 방법이 있을까요? 혼자 있을 때 하울링도 심하고 많이 불안해해서 혼자 두고 외출을 쉽게 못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비교적 간단하게 할 수 있으면서 효과도 좋은 편인 한 가지 방법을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호자가 외출하기 전이나 외출하고 집에 오자마자 반려동물이 흥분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외출할 때 전형적인 패턴, 즉 어떤 행동이나 어떤 물건을 통해 반려동물이 보호자가 외출하는 것을 미리 쉽게 짐작, 예측할 수 있는 행동을 안 하셔야 합니다. 전형적인 패턴을 없애서 보호자가 외출하는 것을 쉽게 알아차릴 수 없게 해주세요. 그리고 외출하기 30분 전, 외출하고 집에 도착해서 30분 정도 반려동물을 무시해주세요. 안아달라고 짖거나 떼를 써도 무시해주세요. 이것을 꾸준히 반복하면 반려동물의 분리 불안도 어느 정도 감소하고 보호자가 외출하기 전과 외출하고 돌아온 후 흥분하던 정도도 감소합니다. 다른 질문의 답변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반려동물과 잠을 각자의 공간에서 따로 자도록 합니다. 보호자의 의존도를 최대한 낮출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줘야 합니다. 반려동물의 자립심, 독립심을 키워주세요. 간혹 혼자 두고 외출하는 것이 미안한 마음에 딱딱한 개껌을 주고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권하지 않습니다. 개껌이 딱딱하고 크기가 작지 않은데 보호자가 없는 상황에서 충분히 씹지 않고 꿀꺽 삼켰을 경우 식도가 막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할퀴고 물려도 나는 수의사니까. 저자 박근필. 동물병원과 수의사, 반려동물, 보호자는 한 팀입니다. 여러분의 반려동물이 항상 건강하길 바랍니다. 박근필 수의사였습니다.